해피스마일 꽃보다 다육입니다. 오늘 저희 집 다육이 물을 한번 줘볼까 하는데요. 얘네들은 분갈이하고 좀 보름 정도 된 애들이에요. 근데 어저께 비가 와서 살짝 맞히긴 했는데 어, 거진 안 맞은 것처럼 어떤 애는 조금 젖어있고 어떤 애는 아예 안 젖어있고 막 그런 애들도 있어갖고 어, 제가 또 물을 아낀 애들이 있었어요. 비가 와도 비를 안 맞힌 애들. 그래갖고 분갈이하고 지금 온도가 어느 정도 많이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분갈이를 하고 포트에서 바로 뽑아서 분갈이 하는 애들은요, 뿌리 안착이 되게 잘 돼요. 뿌리 안착이 제일 잘 되는데 택배로 와서 분갈이 하는 애들은 좀 뿌리가 말려서 오잖아요, 그동안. 그래서 뿌리 안착이 되는데 좀 시간이 걸려요. 그래갖고 지금 시점에서 분갈이 하고, 제가 아까 물 줬는데 분갈이 하고 나서 어, 바로 물을 주셔도 돼요. 뿌리를 많이 건들지 않았다면 이렇게 한 바퀴에서 한 두 바퀴 정도 주세요. 이렇게 두 바퀴 정도 이렇게 주시면 좀 이렇게 수분을 유지해 갖고 뿌리 내리는데 활착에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제가 분갈이 한 지 한 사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주셔도 되고, 만약에 뿌리를 많이 좀 잘랐다 하면 삼 일 있다가, 그래갖고 한 바퀴에서 한 두 바퀴 정도. 우리 집에 좀 물이 잘 안 안 마른다 하면 한 바퀴 정도 주시고요. 밖에서 좀 이렇게 저같이 걸이대, 뭐 이렇게 저는 이렇게 햇볕에 분갈이하고 바로 내놓으면 안 되지. 그 걸이대 내놓은 여기 상황은 벽이 있어갖고 햇볕이 잘 안 드는 걸이대요. 그래갖고 제가 일부러 통풍이 좀 되라고 내놨는데요. 이렇게 저기 통풍이 잘 되는 데는 한 두 바퀴 정도 돌려주시고, 어, 우리 집 베란다 안에 창문도 많이 열어놓지도 않고 좀 습하고 잘 마르지 않으면 한 바퀴만 이렇게 돌려서 물을 주시면 됩니다. 이게 분갈이하고 그 계절하고 온도에 따라 또 같은 계절이라도 이게 초가을에는 물 마름이 좋은데 점점 늦가을로 갈수록 물이 덜 말라요. 그래서 어, 그러면 이제 초가을에는 이제 물마름이 좀 빠르기 때문에 또 뿌리 활착도 지금 분갈이 늦가을 하는 애들보다 지금 분갈이 하는 애들이 뿌리 활착이 잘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 집에 잘 물 마르지 않고 베란다 아니면 한 바퀴 정도 돌려주시고요. 노지에서 키운다면 두 바퀴 정도. 근데 외국 사람들은 분갈이하고 뿌리를 많이 안 건들고 그냥 바로 심는 분들 같은 경우 물을 훅 주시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다육이 생활을 하고 이제 그걸 봤을 때, 어, 다육이 분갈이하고 일주일 있다가 물 주려는데 저렇게 바로 물 주지니까 그 환경에 따라 좀 물 주는 게 많이 틀려져요. 그러니까 뿌리를 많이 건들지 않고 뭐 이렇게 포트에서 바로 꺼내갖고 심어갖고 저기 물을 주면 활착이 좀 더 빨라요.
근데 이게 너무 우리같이 고온 다습하고 막 장마도 막 오는 데다가 거기 이제 또 그 시기에는 분갈이도 안 되지만 많이 분갈이 해갖고 물을 주게 되면 바로 물러버립니다. 그래서 그 이제 환경에 따라 물 주는 것도 많이 달라지고 같은 계절에도 초가을, 늦가을 이렇게 물 주는 게 조금씩 틀려져요. 이렇게 다육에 따라 좀 틀려지고 이렇게 물을 주시고 항상 저기 털어주셔야 돼요. 이렇게 물 고여져 있는 거를. 근데 제가 어저께 비를 맞췄잖아요, 얘네들이요. 추적추적 비를 <laughs> 맞춰놓고 안 털어졌어요, 오늘. 근데 다행히도 오늘 구름이 많이 껴져 있어갖고 어, 저절로 말랐답니다. 이제 편안하게 좀 말렸는데 <laughs> 그러지 않으면 막 일일이 초보 때는 진짜 어, 룰대로 키워갖고 비가 오고 그러면 다 털어주고 그랬는데 지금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어, 타면 타지 뭐. <laughs> 그런 마음이 조금 있나 봐요. 그래서 그래갖고 이제 냅뒀더니 오늘 보니까 다 말라 있어요. 그래갖고 좀 고여 있는 애는 좀 아침에 일어나서 털어주긴 했는데 이렇게 어, 물을 주시면 됩니다. 분갈이하고 포토째 빼갖고 분갈이해갖고 뿌리를 많이 건들지 않았다면 바로 심어서 물을 위에다 한 바퀴 정도 돌려주시면 뿌리 활착에 되게 도움이 돼요. 뿌리를 잘 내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포토째로 심는 거랑 택배로 받아 심는 애들 뿌리 활착이 틀려요. 그러니까 포토째로 바로 내가 데리고 와서 뽑아서 화분에 분갈이 하는 애들은 진짜 초고속으로 뿌리 내림이 잘 되는데, 이게 택배로 받아서 이제 분갈이 하는 애들은 조금 시간이 뿌리 내리는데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물을 오늘 이렇게 한번 줘봤습니다. 얘는 루밍이에요, 루밍. 얘는 디카프리오. 제가 이제 실생 그 농원에서 키운 거나 봐요. 그 이름이 실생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생은 씨앗으로 번식, 번식을 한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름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디카프리오로 졌습니다. 얘는 원종 콜로라타. 얘는 트럼소. 이 트럼소도 지금 저희가 얘 분갈이하고 계속 비가 와갖고 물을 사실 제대로 준 적은 없어요. 비를 살짝 맞췄는데 비가 너무 진짜 살짝 맞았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어 이렇게 얘도 한번 줘야 돼요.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물기가 있어야 애들이 뿌리 내림에 좀 도움을 많이 받아요. 너무 건조하고 진짜 이렇게 물 주는 것도 너무 겁내 하시다 보면 어, 다육이들이 얼굴을 줄여요. 제가 얘를 진짜 많이 굶겨갖고 그래도 무난하게 놨는데 요 한 일주일 사이에 얼굴을 많이 줄였어요. 그러니까 그래갖고 지금 수돗물 샤워를 해놓고 방울복란을 내놨는데 어, 이때 지금 애들 살찔 계절에 너무 이렇게 색깔을 들인다고 물을 빼게 되면 애들이 얼굴이 좀 이렇게 많이 줄이고 못난이 될 확률이 <laughs> 높거든요. 지금 이 계절에 이제 물마름도 좋고 온도도 적당하기 때문에 물을 좀 어느 정도 져갖고 키운 다음에 이제 어, 물을 이제 좀 수분을 어, 다육이 섬유질을 조금씩 빼가면서 물을 이제 한 시월, 시월 초서부터 이렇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단풍이 물이 들 때 저기 보면 단풍이 지금 서서히 저희도 물이 들기 시작하고 빨갛빨갛하죠. 저런 게 이제 심해지고 다육, 그 단풍 절정에 들어갈 때 다육이도 많이 이제 색감을 많이 냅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러니까 분갈이하고 어, 뿌리를 많이 건들지 않았다면 한 바퀴에서 두 바퀴 정도 물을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없으면 뭐 소주잔 한 컵 정도 어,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같이 분갈이 했는데 신기하게 얘가 그렇게 뿌리가 많지 않게 왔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 실뿌리가 보여요. 이렇게 여기 보면 실뿌리가 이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물을 이제 조금 흡수를 하면서 가운데 생장점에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을 하죠. 얘도 사실 이럴 때 물을 한번 이렇게 돌려주시면 뿌리 알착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얘는 엘 히어로. 어, 얘가 타우루스, 그 어벤져스에 나오는 악당 아시죠? 이제 연세가 있는 분들은 <laughs> 모르는데, 그 어벤져스에 나오는 그 악당 이름을 왜 다육이 이름에다가 줬을까? <laughs> 진짜 타우루스. 근데, 어, 뭐 그 악당이 말로는 뭐 전 일, 그 인류의 막 절반을 줄였어요. 그 영화에서. 그게 왜 그러냐면 너무 이게 발전이 되고 막 그러니까 그 지구가 병드니까 그래서 이제 뭐 공평하게 너나 할 거 없이 뭐 그게 뭐 히어로 상관없이 절반을 그 영화에서 뭐 악당이건 뭐건 공평하게 이제 사람을 없애버렸는데 그 이제 그 악당의 뜻은 이제 나중에 뭐 어, 산 등성이에서 그 노을을 이제 평온하게 보면서 뭐 이렇게 차 한 잔을 마시는 걸 봤나? 근데 약간 지금 우리 코로나 형태랑 약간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예, 코로나 있고 나서 지구가 조금 많이 살아났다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아, 하여튼간 그 악당 이름이에요. 얘가 지금 <laughs> 타우루스 이름이 그 악당 이름이랍니다. 근데 그 악당 말로는 자기가 뭐 지구 끝에 약간 이렇게 내용을 주는 거는 자기가 뭐 지구를 그래도 어느 정도 평화롭게 뭐 했다는 그 메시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나름에는. 이렇게 얘가 그 악당, 그래서 아, 요번에 그 다육이를 보니까 이름이 코로나도 있더라고요. 코로나. 아니 왜 다육이 이름을 코로나로 진 거야? <laughs> 그래서 너무 다육이는 창인데 예쁜데 사기가 꺼림직한 거야. 예쁜데 이름이 코로나라서 그 이름도 잘 줘야지. 왜 코로나를 했을까? 그래갖고 어우, 이름도 진짜 생각을 가지고 줘야 될 것 같아요. 그 주인장들도 보면. 얘가 스포클로, 얘가 트럼소, 얘가 타우루스.
어, 얘가, 얘가 마리아라고 써있긴 했었는데 마리아인 것 같아요. 얘는 엘히어로, 얘가 박그린. 요즘에 좀 뿌리 활착이 되고 물을 빨아들여서 가운데 생장점에 물이 빠지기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저희 세븐스타. 얘가 진짜 되게 조그만 때 왔어요. 요렇게 요만했을 때 왔는데 제가 진짜, 어, 키웠답니다. 얘가 이천십사 년도인지 십삼 년도에, 십삼 년도 헛갈려 하도 오래돼갖고 그 조그만 애가 왔었는데 저희 칠 층에서 여러 번 낙상이 됐었어요. 근데 요렇게 많이 예뻐졌답니다. 지금 분갈이에서 물을 많이 빼고 긴장말 물이 빠졌는데 얘도 빨갛게 물이 들어요. 아, 이렇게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꿀하루 되세요. 안녕.
Okay, okay, okay. Alright, alright, alright.